가압류 취소 사유 중 채권 금액의 오류를 입증하려면 어떻게 하나요? 채권 금액 오류를 입증하려면 우선 채권자가 제출한 금액 산정 근거와 기초 자료를 면밀히 검토하고 실제 채무액과 차이가 발생한 사유를 명확히 분석해야 합니다. 계약서, 변제 내역, 이자 계산표, 상계 가능 금액 등 관련 자료를 확보해 법원에 제출하며 특히 이자율 적용 방식이나 연체이자 중복 계산 등 산정 방식의 불합리성을 구체적으로 지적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단순 주장만으로는 부족하므로 객관적 회계 자료나 금융거래 내역, 공증된 변제 확인서 등 증빙을 통해 신빙성을 높여야 합니다. 실무에서는 채권자가 부풀린 금액을 인정받지 못하도록 법리적 근거와 수치 계산을 동시에 제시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가압류가 이미 집행된 경우에는 채권액 조정뿐 아니라 초과 집행 부분에 대한 반환 청구 가능성까지 검토해야 하므로 초기에 전문적인 법률 검토와 대응 전략 수립이 중요합니다.